어, 잠시만. 너무 긴데? 이렇게 잘 쌓아서 이렇게 하면은 아, 목에 풀어줘. 아, 어머!
어머머!
어머! 음, 진짜 맛있다.
아우, 찌찌가무시. 해봐.
한 다음에 아까 했던 거 하고.
더 이상 안 되겠다. 불안하다.
몇 살이야?
스물세 살.
초산 발효. 어, 이거 파란색 적정 그 하는 거야. 파란색 청색 될 때까지.
선크림. 요 디오메르 선크림 발라줄게요. 목주름 되게 오랜만인데? 목주름은 어떻게 해서도 전 지워지지 않아요. 저 이게 태어날 때부터 있던 거라서 그냥 이렇게 태어났어요. 오늘은 근로가 있고 근로를 갔다가 근로를 갔다가 그 외국인 친구들 모집건으로 한 번 더 국제결혼처에 가야 될 것 같아요.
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
아.
왔또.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 와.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 야, 낫또를 어디냐?
하겐다즈 몰라?
하겐다즈 어디냐?
점이 있던 곳 옆에 똑같이 빈 점이 박혀 있습니다. 동판이. 거기서 출발합니다.
성이가 전시. 전시 이기점 아니야?
어.
그럼 일 점 삼오구. 여기다 전부 다. 이게 내가 터닝 포인트.
너가 아까 서 있었대.
어, 어, 저기 저기.
이름 뭘로 할래?
가성이, 가성이, 가성이.
가성이?
어.
왜 가성이야?
아, 빨리 빨리 빨리.
<laughs> 이름이 진성이고 <laughs> 개미는 가성.
사십 이렇게 하면 이거를 일 점 사공으로
지금 여기 지우개 있어 뒤에.
아, 나, 나, 나 있어.
아, 아니 잘 지워져 저거. 운명을 믿어. 우. 반항하지 마.
Drums. Bass. Kick drum bass. Kick kick drum bass. Kick drum bass.
원카드로 루미큐브 하고 있어요. <laughs> 미치겠다. 지금 시간은 두 시 사십칠 분. 나 완전 인싸지. 어.
그럼 제가 피했다고.
언니들?
너 알아. 아니 언니 말고.
학과 언니들 누구?
선배.
학과 선배?
사람일걸?
내가 모르는 사람인데 날 안다고? 나 이제 안녕하세요. 저는 오피컬 회장을 맡고 있는 지구환경 시스템공학과 이삼학번 조정욱입니다. 다음 소개는 저희 부회장.
나 혹시 몰라 연구하는데
잠들어! 수빈아! 기숙사가 어디야?
아, 그린에너지 일 층! 아, 깨깨거리 진짜로.
어, 왜 안 열리지? 왜 안 열리지? 어, 왜 안 열리지?
어, 아, 진짜 안 열려.
어, 왜 안 열리지? 어, 왜 안 열리지?